우리 아기 엉덩이는 내가 지켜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페넬로페 볼리드 화이트 저자극 아기 물티슈 캡형 100매 10개예요. 이 물티슈는 아기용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무향이라서 피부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적당한 물기와 두께로 여러 번 사용해도 편리해요. 또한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죠. 사용 후에도 물기가 쉽게 마르지 않아서 청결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. 페넬로페 물티슈는 안전한 성분과 품질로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아기 물티슈로는 물론 청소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베베숲 유아용 오리진 물티슈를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. 이 제품은 100매씩 10개가 함께 들어있어요. 한국에서 생산된 이 제품은 엠보싱이 있어서 두껍고 튼튼해요. 물티슈를 사용하면서 늘 걱정되는 유통기한도 2025년 4월까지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물티슈는 엄마들뿐만 아니라 아이들에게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캡형 용기로 보관하기 편리하고 촉촉한 촉감이 피부에 자극 없이 부드럽게 닦아줘요. 또한 두껍고 흡수력이 좋아서 여러 용도로 활용하기에도 좋답니다. 베베숲 유아용 오리진 물티슈는 일상 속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가성비도 좋고 안전성도 뛰어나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셔요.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베베앙 시그니처 유아 물티슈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대한민국에서 제조되었고 50GSM의 두꺼운 소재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요. 캡형 디자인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한 팩에 100매가 들어있어 경제적이에요. 또한 유아 피부에 안전한 성분을 사용하여 민감한 피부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베베앙은 브랜드 K 인증을 받았고 성분은 EWG 그린 1등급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와 품질을 자랑하며 사용 후기도 대부분 만족스러운 평가를 받고 있어요. 베베앙 시그니처 유아 물티슈는 아이들을 위한 안전하고 편리한 제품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계속 사용하고 계신답니다. 감사합니다.